근데 저는 지도자로 활동하면서 많은 무대를 뛰었습니다. 그중에 그 프랑스 오픈 대회 때 세계 여러 나라 선수들과 함께 무대를 뛰고 그때 아마 제가 메달을 딴 것 같습니다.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별 기대를 안 했는데요. 리그전을 통해서 자신의 운동하는 모습을 직접 관찰하면서 1라운드보다 2라운드가 조금 더 나아지고 2라운드보다 3라운드가 점점 발전하는 모습 보고 아, 운동을 바르게 해야 되겠다는 그 회원님들의 그 의식 고취가 가장 목표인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파이팅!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